현장을 집무실 삼아 현장 중심 행정을 펼쳐온 이승로 서울 성북구청장이 이공일팔 자랑스러운 대한국민대상 자치행정부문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지난 이십이일 국회 헌정기념관에서 개최된 이공일팔 자랑스러운 대한국민대상 시상식은 정치, 경제, 사회, 문화예술, 스포츠, 기업경영, 자치행정 등 각계각층에서 대한민국의 위상과 국격을 높인 수상자와 이들의 수상을 축하하기 위해 함께한 관계자 등 삼백여 명이 모여 성황을 이뤘습니다. 자치행정부문 대상을 수상한 이승로 성북구청장은 민선 칠 기의 구정 철학을 현장에서 주민소통으로 작은 문제 해결부터라고 정하고 취임과 동시에 성북구 스무 개 전동을 현장 방문하며 삶의 현장의 목소리를 경청해왔으며, 특히 올해 유난히 잦았던 폭우 등 기후재난에 대비해 위험이 예상되는 현장을 직접 점검하고 안전을 챙겨 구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실천력을 보여주며 주민으로부터 성북구가 다 구청장실이니 제일 큰 구청장실에서 근무하는 구청장이라는 애칭이 붙기도 했습니다.
이승로 구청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여기 와서 다른 데를 좀 보자. 어디 지역에 이런 이런 사각지대가 있으니까 이런 부분은
이승로 성북구청장은 이번 수상은 지역 발전을 위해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협력해주신 성북구민을 대신해 받은 것으로 안다며 여럿이 함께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과정이 다소 복잡하고 더디지만 이 경험을 지역의 공동지성으로 만드는 것 역시 지방정부의 역할인 만큼 성북의 미래, 현장에서 답을 찾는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이런 부분을 같이 하나 만들도록 시청에 와서 민원을 제기하는 게 아니라 구청장이 직접 현장에 찾아와서.